젊은 시절 나는 항상 에너지가 넘쳤다. 아침 일찍 일어나 달리기를 하거나 헬스장에서 땀을 흘리는 것이 일상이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혈압에 대한 걱정 따위는 하지 않고 살았다. 하지만 몇몇 친구들이 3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하나 둘 고혈압 진단을 받기 시작하면서 나도 곰곰이 생각해보게 되었다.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우선 나는 나의 생활 습관을 다시 점검해보기로 했다. 첫 번째로 주목한 것은 식습관이었다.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친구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항상 간장을 넣고 싶어 하던 나였지만 이제는 그 습관을 고치기로 마음먹었다. 국이나 찌개를 먹을 때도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위주로 먹기로 하였고 주말에 즐기던 짭짤한 스낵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를 간식으로 바꾸었다. 그 다음으로 고려한 것은 체중 관리였다. 과체중은 고혈압의 중요한 리스크 요인 중 하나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일주일에 3번 이상 반드시 운동을 하기로 계획했다. 처음에는 동네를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했다. 그러다 점차 익숙해지면서 조깅으로 발전시켰다. 운동은 내 몸에게 좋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푸는 데에도 유익했다. 세 번째로는 음주와 흡연에 대한 경각심을 가졌다. 평소에는 별 생각 없이 마시던 술이었지만 잦은 음주는 혈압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나의 음주 패턴을 변화시키기 시작했다. 술을 마시더라도 절제하며 녹차나 물과 같은 다른 건강한 대안 음료로 바꿨다. 또한 흡연의 경우는 이미 오래전 담배를 끊었기에 큰 걱정은 없었지만 흡연이 고혈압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며 내 결정이 옳았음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다루는 방식에 대해 고민했다. 스트레스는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나쁜 영향을 미치는데 그중 하나가 혈압을 높이는 것이라는 연구 결과를 읽었다. 나는 명상을 배우기 시작했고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다. 이러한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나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다. 세월이 흘러 40대에 접어든 지금 나는 여전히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고 있다. 물론 이러한 생활습관 개선이 고혈압을 100% 예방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 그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이 경험을 친구들과 가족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공유하고 있으며 그들 역시 생활습관을 조금씩 개선하며 변화하고 있다. 이제 나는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었다. 고혈압의 위험으로부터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여정, 그리고 더욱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한 나의 결심이 그것이다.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나는 내 이야기를 계속해서 써 내려갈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각박한 현대 사회에서 수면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하루의 피로를 회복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어느 날 나는 친구들과 함께 오랜만에 바베큐 파티를 하며 일상에서 벗어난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서 모두는 피곤한 기색을 보였고 자연스럽게 수면에 관한 이야기로 화제가 넘어갔습니다. 잠을 푹 자야 다음 날 활기가 넘친다던데 대체 어떻게 자야 잘 자는 걸까? 라는 친구의 질문에 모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때 잠의 전문가라 자부하는 친구 미영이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럼 내가 준비한 잠을 잘 때 조심해야 할 건강 상식 5가지를 들어보겠니? 모두들 호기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첫째, 수면 시간입니다. 하루에 7-8시간의 수면은 건강을 지키는 기본이라고 합니다. 미영이는 과거 바쁜 회사 생활로 인해 밤을 하얗게 새운 날이 많아서 피곤에 찌들었던 시절을 회상하며 충분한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는 수면 환경의 중요성입니다. 미영이는 자신의 방을 귤빛 조명으로 밝혀 놓고 은은한 아로마 향을 피우는 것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편안한 환경에서 잠을 잘 때 긴장이 풀리고 깊은 잠에 빠져든다고 했죠. 세 번째로 디지털 디톡스를 언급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최소한 30분 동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멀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과거 습관적으로 휴대폰을 보다가 잠드는 바람에 잠의 질이 현저히 떨어졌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네 번째로 규칙적인 취침 시간의 중요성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체내 리듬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주말 늦잠이 좋은 것만은 아니라며 우리에게 경각심을 울려주었죠. 마지막으로 잠자기 전 과식의 해로움을 강조했습니다. 미영이는 예전 습관적으로 야식을 즐기며 잠들었지만 결국 체중 증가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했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경험과 상식을 바탕으로 한 미용이의 이야기는 모두에게 경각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이야기가 끝난 후 파티에 참석한 모두는 잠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가지게 되었고 건강한 수면을 위한 각자의 방법을 실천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이처럼 대수롭지 않게 여겨지는 수면도 생각보다 많은 주의가 필요하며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건강한 삶을 만드는 초석이 되는 것임을 느낀 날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나른한 도시에서 사람들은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있곤 했다. 그들의 직업은 주로 사무실에서의 일이었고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길었다. 많은 사람들은 뒤틀린 자세로 앉아 있었고 오랜 시간 동안 고정된 자세를 유지해 허리와 목에 무리가 갔다. 마을에는 자세의 달인이라고 불리는 현자가 있었다. 그는 젊었을 때 여러 가지 건강 문제로 고생했지만 올바른 자세의 중요성을 깨닫고 자신의 건강을 회복했다. 현자는 사람들에게 건강과 자세의 관계에 대한 강의와 워크숍을 열곤 했다. 처음에는 그를 믿지 않는 사람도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말이 진실임을 깨닫는 이들이 늘어났다. 현자는 항상 말했다. 앉아 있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컴퓨터 화면은 눈 높이에 맞춰야 합니다. 스크린과 머리의 거리는 충분히 간격을 둬야 해요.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짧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 그는 이뿐만 아니라 서 있을 때의 자세도 강조했다.
오랫동안 서 있어야 한다면 양발의 무게를 고르게 분산시키고 무릎은 약간 구부리는 것이 좋아요. 라며 이어갔다. 현자의 강의에 참여한 사람 중에는 마을의 목수인 제이크도 있었다. 그는 매일 목재를 다루면서 무거운 물건을 들고 오래 서 있는 시간이 많았다. 그의 허리는 늘 아팠고 밤이면 피곤함에 지쳐 고통스럽게 잠들기 일쑤였다. 어느 날 그의 아내가 제이크에게 현자의 워크숍에 가보라고 강력히 권했다. 제이크는 반신반의했지만 결국 워크숍에 참석하게 되었다. 제이크는 처음에는 의심이 많았다. 다른 사람들이 자세를 교정하는 시도를 보고 조차 웃기만 했다. 그러나 한 달 정도 워크숍에 참석하고 현자가 가르쳐준 대로 자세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하자 신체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허리 통증은 눈에 띄게 줄었고 일하는 동안 더 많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이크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유익한 정보를 전해야겠다고 결심했다. 제이크는 마을 사람들을 위해 매주 일요일마다 지속 가능한 자세 모임을 열어 자신이 현자로부터 배운 것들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이 소식은 마을 전역으로 퍼졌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자세 유지를 중요한 과제로 여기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마을의 병원 방문이 줄고 사람들은 더욱 건강해진 삶을 영위하게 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오직 작은 자세 교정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한 새로운 다짐을 했다. 그들은 이제 앉아 있을 때나 서 있을 때나 항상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그 덕분에 마을 전체는 점점 더 건강하고 활기찬 곳이 되어갔다. 결국 자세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실천해 나가는 것이 변화의 시작이며 모두가 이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마을 사람들은 이해하게 되었다. 현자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가져다주는 큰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 그의 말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고 마을은 올바른 자세의 성지로 거듭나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어느 바쁜 아침으로부터 시작된다. 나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바쁜 일상 속으로 자신을 던지곤 했다. 출근 준비에 허둥대고 도심 속 치열한 교통 전쟁을 뚫고 사무실에 도착하는 길은 마치 전쟁터 같았다. 그러나 어느 날 한 친구가 내게 10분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설파했다. 전체적인 하루를 바꿔줄 수 있는 듯한 이야기였다. 솔직히 처음에는 그리 믿기지 않았다. 하지만 계속되는 피로감과 잦은 척추 통증에 그저 넘길 수만은 없었다. 결국 호기심 반, 절박한 반으로 나는 그 친구가 추천한 10분 스트레칭 루틴을 시작하기로 했다. 초기엔 동작 하나하나가 어색하고 낯설었지만 곧 적응했다. 침대에서 떨어지자마자 요가 매트를 꺼내고 간단한 동작으로 몸을 풀기 시작했다. 첫 번째 동작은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었다. 천천히 목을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둥글게 돌렸다.
차분한 음악을 틀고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마치 명상이라도 하듯 천천히 숨을 고르며 이완하는 시간을 가졌다. 다음 단계는 허리를 유연하게 하는 동작이었다. 엉덩이를 기준으로 몸통을 왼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회전하는 동작을 반복했다. 이 과정에서 나는 내 몸의 경직된 부분이 어떻게 풀려가는지를 느꼈다. 일상에서 자주 무시되었던 작은 근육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느낌이었다. 특히 잘못된 자세로 인한 허리 통증이 조금씩 완화되는 걸 감지할 수 있었고, 이는 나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 마지막으로 다리와 발끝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했다. 바닥에 앉아 다리를 쭉 뻗고 발끝을 밀고 당기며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었다. 이 동작들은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는 상황에서 조여있던 다리 근육에 큰 도움이 되었다. 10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스트레칭 후에는 몸에 활력이 돌고 정신적으로도 한결 맑아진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 또한 전반적인 시간 관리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되었다. 불과 10분으로 큰 변화를 기대하지 않았지만 이 간단한 활동이 일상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는 과소평가할 수 없었다. 10분 스트레칭은 단순한 몸풀기가 아닌 하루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식으로 자리 잡았다. 그 후로 나는 매일 아침 10분 스트레칭을 통해 하루의 시작을 신선하고 상쾌하게 열 수 있었다. 간단하지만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투자였던 셈이다. 나는 이제 친구에게 감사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유익한 루틴을 추천하고 있다. 시간을 내어 자신의 몸을 돌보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